안녕하세요. 핑크의 핑크나라주리 쥬리입니다. 오늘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약간 사정이 있어가지고 어, 뮤비를 못 만들게 됐어요. 아무튼 나중에 만들려고요. 오늘 토카키친 간단히 하고 끝, 끝내도록 하죠.
토카보카.
아, 여러분 토카키친 이게 좀 오래 걸려요. 아, 특별히 제 게스트를 한번 소개해 주시죠. 게스트님 얘기해주세요.
저 게스트 아닌데요.
<laughs> 예, 게스트 맞는데요?
잠깐만요.
아, 게스트 아닌가요?
네, 저는요, 지금 피아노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아, 전, 전 게임 유튜브 찍고 있습니다. 아, 예. 여러분들, 어, 게임 시작하고 말해드리도록
오, 알겠다. 대박. 잠깐만.
하겠습니다. 와, 지저분하네요. 치체. 아무래도 이거 넣고, 넣고, 이렇게 했죠. 저희 유튜브를 찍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만 이따 봅시다.